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소환 어제부터 이제 했는데 5일 동안이나 하네요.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일단 신규 캐릭이 또 두 개가 나왔는데, 야, 가장무도의 패밀리래. 와, 신기한 웅이 나왔죠, 진짜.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는 그런 웅이더라고요. 보면 일단 도적에 해피 스킬이 있고요. 가장 패밀리 하수인을 소환한다. 전투 시작 시에 이제 나온다는 거네요. 멤버가 한 명일 때는 뭐 한 마리 소환하는 것 같고, 두 명일 때는 그냥 소환자에게 7%의 공격력을 부여한대. 와, 소환자한테? 세 명일 때는 모든 상태 이상 무적. 야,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완전 이것만 해도 사기 아니냐 진짜? 근데 뭐 세 마리니까 쉽진 않겠죠. 방덱에 이거 세 마리 있으면 진짜, 야, 노답인데 이거. 와, 좋아. 자, 수속성에다가 하수인 정하시. 야, 이것도 대박이야. 하수인이 기본적으로 한 개 생긴데 뭔가 상태 이상이 하수인이 죽으면은 정화가 된다는 거잖아요. 엄청난 패시브 아닙니까 이건? 와. 자, 빠름에 또 모든 적에 걸린 강화효과 먼저 선해제예요. 이거 맨 윗줄에 있으면 선해제이기 때문에 반사댐이나 뭐 이런 거 있을 때도 해제를 하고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엄청나게 좋은 그거고, 120%의 공격 개수가 근데 낮아가지고 뭔가 데미지가 세게 들어갈 것 같지 않는데? 아, 가만 악마 소환을 하네. 악마 소환에다가 22% 되면 사라지고, 뭐 HP는 많지 않네요. 야, 주인에게 공격력 36%를 부과한다. 아, 악마가 붙은 적이겠죠? 적의 이제 공격을 깎는다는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캐릭이에요. 일단 선해제에다가 패시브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자, jove. 자, 일단은 레인저면은 뭐 공격력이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캐릭일 테고, 패시브나 여기까지는 똑같네요. 자, 빠름에다가, 야, 공격 개수 좋아요. 대상에게 530%, 다른 모든 적들에게는 그보다 낮은 피해. 와, 이거 전체들이네. 야, 빠름이 전체들인데 한 마리는 죽었다 봐도 되겠는데? 데미지가 거의 한 8, 900 뜨겠는데요? 3초 동안 모든 적들에게 치유량 감소 65%. 아, 이것도 엄청 크죠. 야, 이게 진짜 큰 건데, 이것도. 모든 적이 3턴 동안 특수 스킬 에러. 야, 마이너스. 야, 마나 회복력 마이너스 75%. 야, 얘가 완전 더 대박인데, 이거?
야, 조분이 이거 뽑으면 이건 거의, 야, 얘는 신급인가봐. 우주신인가봐. 엄청나죠? 야, 거기다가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와, 진짜, 야, 좋다. 와, 이거 한번 뽑아볼 만한데, 자, 이 뽑기 전에 참 이거 하나 알려드리겠다. 이 우편함에 이거 온 거 기억하시나요? 이거? 이게 왔어요. 이게 지어진 분들도 있을 텐데, 추가 정보를 누르게 되면 이 350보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요거 누르고 추가 정보 딱 들어가잖아요. 야, 이거 해도 되나 내가 지금? 빠르게 빠르게 보면 돼요. 여기 청구 선물 메뉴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되는데, 누르고 저는 받았기 때문에 없어졌을 수도 있는데, 여기 이거 350 이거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됩니다. 저는 받았기 때문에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걸 딱 누르면은 로그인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로그인 안 될 때는, 아니 접속이 안 될 때는, 이게 저는 로그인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로그인을 해야 되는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일 중요한 게 그 기본 브라우저 자체가 크롬으로 돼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별 3개 저기 브라우저로 돼 있다 보니까 처음에 안 되더라고요. 예, 그 점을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하고요. 야, 이거 그리고 이제 한 뽑기를 한번 해볼까요? 블레이 프라이. 자, 한번 가보죠. 저도 이거 좀 아까운데. 자, 화면이 이렇습니다. 야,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제? 야, 발레리아. 야, 화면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고, 야, 이거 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지금 뭐, 이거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야, 박쥐 이런 게 나오냐. 야, 3, 3번이라고 한 번만 더 해볼까? 야, 확률이 전설이 2.3%, 0.2%, 2.5%인데요? 굉장히 확률이 높네? 생각보다. 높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지? 느낌이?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번 해보죠. 야, 난 또 뭔가 했네, 또. 야, 이게 뭔. 자, 좋습니다. 일단 뭐 뽑기를 3회 정도 해봤는데, 일단 뭐 이렇고요. 일단은 뽑으면은 굉장히 대박인 그런 운입니다. 굉장히 좋은 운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자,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